봄도 다가오고 프리미엄으로 홈 스타일링을 해볼까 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국내에서 가장 대표적인 컨벤션 센터 코엑스에서 열린 프리미엄 공간 전시회 더 메종. 더 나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 이쁘게 단장하고 우리 앞에 나타난 이 전시회, 한눈에 봐도 모던하면서 트렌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 퍼스트 클래스가 초청받아 다녀왔습니다. 지금부터 직접 관람하고 느껴본 이 전시회, 여러분에게 생생하게 소개해드릴 테니 계속 시청해주세요. 프리미엄 홈 스타일링의 모든 것, 집 꾸미기 더 나은 공간, 더 나은 삶을 제안하는 더 메종. 이번에는 가구보다는 소품 관련 부스들이 더 많았는데요. 큼직큼직한 가구보다는 작고 소소한 소품들이 요즘 공간 꾸미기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요즘은 개성 추구의 시대이다 보니 자기 취향에 맞는 다양한 소품으로 자기 집이나 업무 환경을 꾸미는 걸 많이 본 것 같아요. 이번 더 메종은 10가지의 기획관을 통해 개개인의 성향에 맞춰 분야별 맞춤형 전시를 선보였는데 이게 굉장히 좋았어요. 카테고리를 나누어 놓으니 내가 원하는 컨셉의 소품들이나 가구들을 찾기도 쉬웠고, 전시회적인 면에서 기획관마다 컨셉이 확실하니 뭔가 다양한 장르의 예술품을 보는 기분? 건축, 조각, 음악, 미술, 문학 등 다양한 예술 활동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성이 다르고 선호하는 취향도 다르잖아요. 근데 이번 더 메종은 공간을 주제로 이런 다양한 예술 활동을 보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인테리어, total living, kitchen, 도자기, 라이프스타일 이 외에도 다양한 분류가 있는데 이런 평범한 카테고리 말고도 굉장히 특이했던 특별 전시관도 있었다는 것. 그중 이번 더 메종이 준비한 메인 시그니처 기획관인 Living Feature by 더 숲은 당연 가장 많은 사람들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조깅은 패션이다 라는 주제로 이런 공간을 기획했다고 합니다. 더숲이 총괄 기획을 맡아 조경을 중심으로 사무실 같은 공간에 진정한 가치를 제안한다고 하는데, 에휴, 저희 사무실도 저렇게 꾸미면 정말 좋겠네요. 저 화려한 색감과 패턴의 벽 직접 만져봤는데 엄청 부드러웠어요. 더숲이 준비한 이 전시의 목적은 공간의 새로운 접근인데, 우리가 옷을 입을 때 상황에 맞춰서 입잖아요. 친한 친구와 만나 술 한잔 할 때 편하게 입는 옷과 중요한 자리에 참석해 입는 클래식 정장이 다르듯이 공간에도 나무와 꽃, 식물 등을 활용하는 것을 넘어 더 다양한 패턴과 소재, 컬러로 공간에 TPO를 부여해 각자의 취향과 니즈에 맞춰 다양한 스타일의 공간을 만들어 영감을 선사하는 게 목적이라고 하네요. 살면서 처음 보는 종류의 공간에 한껏 매료되는 경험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공간이 특이해서 그런지 여기서 사진 찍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마 이번 전시회에서 가장 인기 많았던 포토존이었던 것 같아요. 또 기획관 곳곳에 요즘 핫한 드라마 더 글로리의 명대사들도 새겨져 있었는데 덕분에 색다른 재미도 느낄 수 있었어요.
다음은 전시장에서 음악을 크게 틀고 독보적인 존재감을 뿜뿜 하던 기획관 special feature, 어디까지가 생활과 미술의 엣지인가 by 엣지예요. 볼거리 가득한 이 전시관 안에서 이만큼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진 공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곳은 전시 부스 안에 한 번에 한 명씩만 들어갈 수 있어서 들어가기 전부터 범상찮음과 동시에 설레는 기대감을 안고 들어갔었던 곳이에요. 여기는 아티스트 분들이 행위예술을 보여주는 전시 공간인데 그야말로 아티스트의 작업 공간 그 자체를 보여주는 곳이었어요. 들어가면 아티스트 분들이 신나는 음악을 틀고 음악에 몸을 맡겨 춤을 추기 시작하고 공간 곳곳에 아티스트의 예술 작품이 쫙 깔려 있어요. 어느 예술가의 작업 공간을 그대로 들고 이곳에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역사 속 유명한 추상화가의 집에 들어왔다는 착각이 들 정도였어요. 음악에 몸을 맡겨 춤을 추시는 예술가분들 덕분에 좀 많이 당황하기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이분들이 춤을 추는 모습 또한 작업할 때의 그 공간 자체를 표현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즉 아티스트 역시 이 공간의 일부라는 것인데 역시 공간을 완성하는 건 사람인가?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었어요. 덕분에 기억에도 오래 남고 예술가의 공간을 날 것 그대로 보여주는 전시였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볼거리가 너무 많은 만큼 전시관 내에 휴식 공간도 필요하겠죠? 전시관의 왼편 가장 큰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던 더 메종의 휴식 장소는 더 메종 카페 라운지 더치랩 by 디자인 방위대가 담당했습니다. 다양한 그림이나 오브제 같은 예술품들의 근처에 위치한 이 더치랩은 전시관을 열심히 돌아다니는 관람객분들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과 하이 클래스 커피와 차를 제공해요. 공간 전시회의 카페답게 이 공간 자체로도 하나의 기획관의 역할을 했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이 공간은 디자인 전문기업 디자인 방위대가 총괄했었는데 디자인적으로 뛰어날 뿐만 아니라 까다로운 더치커피 전문 바리스타와 함께 음료의 퀄리티도 정말 많이 신경 썼었어요. 덕분에 더치랩 브랜드의 커피 기구는 앤틱하면서도 뭔가 스팀펑크 판타지 세계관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세계 30개 이상의 국가에 수출되어 지금도 각국에서 풍미 가득한 커피를 제조하고 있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짧게 알려드린 부스 퍼미리움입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10,000원을 주고 방을 가득 채우라고 하면 어떤 생각 드세요? 아니, 겨우 10,000원으로 방을 어떻게 채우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텐데, 하지만 10,000원으로 방을 가득 채울 수 있는 방법, 그것은 바로 향기. 향초나 인센스를 이용한다면 향긋한 향기로 여러분의 공간을 가득 채울 수 있어요. 공간을 꾸미는 요소는 소품이나 가구도 있지만 이런 후각적 매개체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는 사실. 이런 관점에서 더 메종에 참가한 퍼미리움 부스에서는 향긋한 향기로 가득한 공간을 즐길 수 있었는데, 시공간의 제약 속에서 효율적인 힐링을 즐길 수 있어 인센스가 인기가 점점 많아지는데, 퍼미리움 부스에서는 이 후각적 요소에 더해 시각적 요소까지 충족하는 퍼포먼스를 볼 수 있었어요. 이곳에서는 퍼미리움의 백플로우 인센스 퍼포머로 감각적인 그림자 예술을 관람할 수 있었는데, 뿐만 아니라 인스타 follow 이벤트를 진행해서 소정의 상품도 받을 수 있었답니다.
감각적인 리빙 브랜드와 최신 인테리어 트렌드를 볼 수 있었던 더 메종 전시회. 오늘은 방문했던 여러 기획관들 중에서 특별 기획관에 대해 소개해드렸어요. 공간에 대해 신선한 해석과 특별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이 특별 기획관들 정말 재밌었는데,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스타일링 박람회에서 특별 전시만 소개해드릴 수는 없어요. 다음 영상 더 메종 2편에서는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꾸밀 수 있는 여러 가구와 소품, 예술 작품들이 있던 기획관들에 대해서 보여드릴 테니 더 메종에 참가했던 브랜드들과 제품, 또 박람회에 있던 예술 작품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도 그럼 꼭 시청해주세요. 그럼 이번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